먹어는 바니 별미칡냉면.
미스터 블랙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스터블랙입니다. 요즘 날씨가 참 너무나 덥죠? 인천에 위치한 얼큰하고 시원한 냉면 맛집을 소개해드립니다. 여기 냉면집 대기줄 실화? 엥, 저 앞에도 같은 이름은 냉면집이. 인터넷에 나온 원조 맛집은 여기예요. 주차가 한 시간 무료예요. 식사 후 도전 필수. 우와, 맛집이라 손님 장난 아니네요. 저는 무조건 곱빼기로. 여기는 곱빼기 가격이 저렴하네요. 처음에 곱빼기를 시키는 게 저렴한 것 같아요. 메뉴판 참고하세요. 이 집 불냉면이 유명한 것 같아요. 무생채는 보통 무생채. 드디어 물냉면, 비빔냉면 등장. 우와, 양 많고 맛있어 보여요. 와, 비빔냉면이 정말 작살나네요. 때가 많이 들어가서 먹기도 전에 고소한 느낌. 열심히 비벼 비벼. 제가 진짜 못 비벼요. 이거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. 영상에 다 못 담은 게 아쉽네요. 저번에도 불냉면집 갔는데 맵기만 했다는.
원래 저는 비냉을 시키면 육수를 잔뜩 넣어요. 아까 나온 모체를 더 넣으면 good. 음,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진짜 맛있네요. 물냉 먹다가 비냉이 땡기는 미스블랙. 불비빔냉면 강추요. 서로 계속 감탄 중. 우리는 나무젓가락으로 먹는 거 좋아해요. 물만두, 아쉽게 극히 평범. 매운 걸 잡아주기는 좋아요. 지금 하나 더 먹고 싶은 거 참는 중. 요즘 먹어본 냉면 중 최고. 물만두 먹어볼게요. 그냥 물만두 잘 익혔네요. 우리 모두 비냉에 한 표.
진짜 맛있어요. 여기 냉면은 아무것도 안 넣어야 맛있으니 참고요. 지방에 갔을 때 먹었던 냉면 맛집보다 맛있어요. 만약 냉면에 무엇을 넣는다면 다대기만 넣으세요. 미스블랙 물냉 안 먹고 제 비냉만 같이 먹네요. 냉면의 양은 괜찮은 것 같아요. 미스블랙은 양념장이 맛있다네요. 여러 메뉴 중 불냉 강추. 미스블랙 입도 짧은데 많이 먹었네요. 면과 국물을 같이 먹어야 맛있다네요. 맛있게 먹네요. 깨끗해요. 다른 냉면집이랑 육수가 달라요. 완전 good.
그냥 맛있어요. 계속 먹는 중. 진짜 맛있대요. 국물이 끝내줘요. 미스블랙도 진짜 잘 먹네요. 미스터블랙 남은 거 먹는 중. 젓가락을 놓지 않는 미스터블랙. 여기는 무조건 비냉이 답입니다. 물냉 육수도 맛있다는 미스블랙. 완전 클리어. 다 깨끗하게 먹었어요. 냉면 다 먹고 커피 타임. 당연히 무료예요. 여기 완전 맛있네요. 잘 시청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